자, 그러면 먼저 홈팀인 베스트 십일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키퍼 제종현, 왕건명, 이한도, 안영규, 박요한, 아, 그리고 여봉훈, 김동현, 이승모, 두아르테, 나상호, 펠리페. 감독에는 박진섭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원정팀인 대전 시티즌의 베스트 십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키퍼 박준혁, 그리고 윤신영, 고명석, 황지훈, 박수일, 안상현, 뚜르스노프, 강윤성, 김승섭, 박인혁, 키쭈. 감독에는 고종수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화면 오른편에 위치를 하고 있는 팀이 홈팀인 광주, 그리고 화면 왼편에는 원정팀인 대전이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잘 열어줬습니다. 자, 김승섭이, 네, 자, 김승섭 한번 접고 그대로 오른발 슛!
자, 김승섭이죠. 자, 빨라요. 자, 열렸어요.
하지만 최종의 선방.
오우! 자, 최종현 골키퍼의 선방도 있었고요.
자, 한번 접고 나서 그대로 오른발로 때렸었던 김승섭이었고요. 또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자, 여봉훈 직접 끌고 올라갑니다. 자, 측면 열어줬죠.
자, 열렸어요.
왼쪽 측면에서 크로스 낮게 깔아주는 볼.
네.
하지만 키퍼가 길목을 잘 지켰습니다.
키퍼의 일 대일 과정이나 하여튼 뭐, 오, 네! 트로스노프 선수가 박인혁 선수에게 패스를 해줬는데요.
네.
자, 마무리 과정이 매끄럽지는 못했지만은 상당히 위협적인 에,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전에게도 상당히 위협적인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오, 네.
오, 캐치요! 자, 하지만 키퍼 최종현의 정면이었습니다.
네. 자, 방금 같은 경우에도 크로스가 아주 정확하게 끼수 선수 머리에 얹혀졌거든요.
네. 자, 크로스 높게 올라갔습니다.
네, 올라갔어요. 오!
펠리페 바디! 뒤쪽에 기다리고 있던 김동현이었는데요.
자, 그렇죠. 어쨌든 볼이 뜬다는 것은 대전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위압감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볼을 좀 돌려보고 있습니다. 여봉훈 미드필더 지역에서 자, 상대 몸싸움 이겨냈고요.
네.
여봉훈 계속해서 치고 돌파 시도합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두아르테. 자, 두아르테가 다시 한번 박스 안쪽까지 연결해주는 힐 패스.
네.
자, 여봉훈과 두아르테가 호흡을 한번 맞춰봤습니다만은,
네. 어, 본인이 플레이를 했을 때 지도자를 하면서 그 흐름을 잡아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거고요.
네, 자, 이번에 나상호입니다. 나상호 오른쪽 두아르테에게.
네. 아, 육 대 사 정도. 아, 공격과 수비를.
자, 나상호가 밀어줬고 여봉훈이 그대로 오른발로 때려봤습니다.
오우. 네. 자, 여봉훈 선수도 한 방이 있는 선수예요.
네, 그렇군요.
매끄럽지는 못해요. 자, 이응으로서의 위치 선정이나 아니면은 때로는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이런 것들이 에, 동료 선수들과 어떤 호흡이 맞춰지고, 오!
자, 펠리페 발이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두아르테 크로스 펠리페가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홈팀인 광주.
네. 자, 침묵 속에 있었던 펠리페 선수의 머리가 자, 오늘 대전을 상대로 해서 포문을 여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머리가 아, 반질반질 하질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자, 이 타점을 지금 어, 수비수가 한 명 따라 붙었지만 이 타점을 따라잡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자, 거의 뭐 머리 하나 이상의 아, 높이를 삼아서 바로 그냥 골대로 꽂아 넣는 그 펠리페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펠리페 선수는 여덟 경기에서 다섯 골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여름 이적 시장에서 팀에 합류한 이후에 에, 거의 뭐 매 경기 한 골씩 터뜨리고 있는 펠리페 선수고요.
펠리페입니다. 펠리페 한 명을 앞에 두고 발재간을 물어봅니다. 다시 한번 뒤쪽. 자, 돌아 들어간다.
네, 네.
나상호입니다. 나상호. 나상호의 오른발, 하지만 수비가 끝까지 넘어지면서 잘 막아냈습니다. 자, 나상호 이어받습니다. 끌고 올라갑니다.
자, 볼 드리블이 여유가 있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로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으로 광주가 리드를 잡은 채로 전반전 경기가 종료가 됐는데요. 자, 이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양팀 모두 진영을 바꿨고요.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렇죠. 자, 박스 안쪽입니다. 자, 한번 접고 다시 한번 접어뒀는데요. 자, 이번에서 오른발 슈팅!
네.
하지만 수비 맞고 굴절된 볼. 키퍼 박준혁이 끝까지 따라붙어 걷어냈습니다.
박준혁 골키퍼가 넘어지면서 이제 코너킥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을 드로잉으로 연결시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쪽으로, 박스 안쪽으로 치고 돌파합니다.
네, 열렸어요.
자, 돌파 뒤쪽.
네. 자, 여봉훈 선수가 측면을 완전히 무너뜨리면서 자, cutback으로 내줬지만 아, 대전 수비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잊지 않고 일단 걷어내는 모습이고요.
아, 강윤성 선수를 불러드리고요. 그 자리에 일단 아, 황인범 선수를 그라운드 안으로 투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자 두아르테 낮게 깔아주는 크로스.
자, 이번엔 짧게 올라갔죠?
자, 이번엔 이승로 쪽으로 조금 짧게 바라봤는데요. 뭔가 좀 약속된 플레이였나요? 짧은 볼 어, 직접 슈팅을 시도를 했지만 정확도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박인혁 뒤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먼 거리에서 자, 슈팅 페이크 모션 이후에 황인범이었는데요. 이번에도 패스 밀어줬고 그대로 슈팅!
네. 또!
키조의 왼발 슛!
네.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자, 황인범의 원터치 패스, 그리고 이어받은 키쭈의 왼발 슈팅.
네.
하지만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내주고 들어갑니다. 자, 나상호 쪽인데요. 나상호. 자, 뭐, 나상호 몸싸움 이겨냈습니다.
네, 살려냈어요.
자, 박스 안쪽에서 뒤쪽으로 그대로 그대로.
네.
자, 두아르테의 왼발. 하지만 자, 조금 위력이 약했다고 봐야 될까요?
자, 골키퍼 정면이다 보니까 아, 박준혁 골키퍼가 선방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자, 일단 나상호가 잘 살려줬고,
네. 자, 잡지도 않고 바로 어, 슈팅으로 인해서 골대를 노려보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수비가 밀고 올라오는 게 좀 늦죠?
네. 자, 두아르테 이겨냈습니다.
네.
자, 두아르테 볼 끌고 올라갑니다. 두아르테 펠리페 쪽을 바라봤고요. 자, 패스가 좀 길었습니다. 펠리페 뒤쪽. 어, 이번에 패스 미스.
네.
자, 중앙으로 내줬죠. 중앙에서 직접 슛!
네.
황인범.
네, 과감하게 한번 어, 중거리 슈팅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좋아요. 패스 잘 들어갔어요.
자, 키쭈를 한 방에 갈아넣습니다. 자, 키쭈 박스 안쪽에서 반대편 헤딩!
네. 자, 박현수 선수가 없었네요.
네.
바로 이런 클래스의 그 황인범 선수의 패스거든요.
그렇죠. 드리블 펼치는 나상호. 수비수 두 명이 에워싸여 있습니다. 코너에리어 부분까지 크로스 올라갔고 펠리페 헤딩, 이것이!
오,
자, 이것이 득점으로 인정이 되나요? 자, 하지만 키퍼 차징이 선언됐습니다.
네, 파울 선언이 됐죠.
네. 네.
자, 이 상황에서 나상호 선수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크로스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네.
자, 이것을 놓치지 않고 펠리페 선수가 들어가면서 본인이 자, 거의 뭐 박준혁 골키퍼가 나오면서 점프를 통해 손을 뻗었지만 그 손을 점프하는 손 높이보다도 펠리페 선수의 머리가 더 올라갔어요.
자, 가슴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가도에프, 가도에프 오른발 슈팅!
네. 자, 한번 어, 번뜩이는 모습으로 슈팅까지 노려본 가도에프 선수고요.
그렇죠.
예, 만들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자, 박스 안쪽에서 아직 살아있습니다. 가도에프 그대로 슈팅!
네.
최종현! 최종현 것을 다시 한번 막아냅니다.
네.
최종현!
박인혁 선수 완벽한 상황을 또다시 놓치는 상황이고요.
네. 가도에프의 일 차 슈팅 그리고 이 차 슈팅 그리고 마지막 박인혁까지 마무리하지만 키퍼 최종현의 선방이 막힙니다.
네.
자, 황인범, 키쭈. 자, 이것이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추가 시간에 승부를 원점으로 만듭니다.
자, 전반서부터 박인혁 선수에게 여러 번의 찬스가 있었지만 이것을 무위로 만들어내면서 아, 본인도 굉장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결국에는 추가 시간에 극장골을 어, 만들어내는 박인혁 선수네요.
스코어 일 대 일. 자, 박인혁이 계속해서 오늘 좋은 찬스가 있었는데 이것이 번번이 가로막혔었고,
네, 결국에는 끼슈 선수의 크로스 한 방. 아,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양 팀이 이 크로스 한 방으로 인해서 주고받고 하는 그런 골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박인혁 본인 시즌 여섯 번째 득점 육 호 골을 터뜨리면서 팀을 나락에서 구원해냈습니다.
네.
아, 대전보다 광주가 더 치명적이거든요.
네.
자, 중앙으로 이어주는 패스였습니다.
좋아요. 열렸어요.
그대로 슛!
황인범의 슛!
뒤쪽에 샷!
골이에요!
득점!
기쭈 황인범!
만들어냈습니다. 자, 역전!
자, 이렇게 이게 뭔 일이죠?
오 연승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전시 대전!
네. 자, 여기에서 가데프 선수 패스. 자, 황인범 선수 또한 신하경 선수의 패스. 이거를 황인범 선수가 살려내면서 끼쭈 선수에게 연결.
키쭈!
자, 이거는 그림의 한 작품이에요.
네, 신하경, 황인범 그리고 키쭈의 마무리.
자, 자, 이게 웬일입니까?
네.
전혀 뭐 예상치 못했던 아, 장면이 거의 뭐 다 끝나가는 시점에 에, 대전이 놀라운 집중력으로 아, 광주를 지금 현재 무너뜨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자, 한 번 더 공격 기회를 주는군요. 자, 두아르테의 머리로 갖다 대봤지만 이것이 정확도가 떨어졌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극적인 역전 드라마를 만들어내 대전 시티즌의 승리로 스코어 이 대 일이 대전이 승리를 가지고 갑니다.
네.